자, 모두 불태워버려!
안녕하세요, 이온입니다. 오늘은 테스트허브의 새로운 이벤트가 나왔는데요. 무려 탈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무과금도 받을 수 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. 특별 이벤트에 천상의 유적 이벤트 들어가시면 어디서 많이 본 빙고 이벤트 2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빙고가 있고 총 36칸이고요. 최종 보물을 선택하시면 1층에서 9층까지는 그냥 일반적인 보상이 있고 10층 보상에 바로 탈렌과 카자드, 사우루스, 빨간 각인상자 이렇게 있습니다. 이 10층 보상에서는 탈렌하고 사우루스가 제일 나을 것 같고요. 탈렌이 두 장 있어야지 이제 파티 원정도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장인 사람은 꼭 탈렌 하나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연 10층까지 갈 수가 있느냐? 정말 운이 없다 하더라도 한 층에 36개가 필요하고 10층까지는 총 360개가 필요하게 됩니다. 오른쪽 하단에 신의 열쇠 획득 경로를 보시면 1일 활약도 보물상자 1퀘스트 1퀘스트 12일간 몇 개씩 받을 수 있냐면 3개씩 해서 총 15개, 그럼 180개가 되게 되죠. 그래서 1일 퀘스트로 180개, 그리고 두 번째로 월드 탐험에서 드랍이 되는데 여기 60개, 여기 4개씩 10개에서 40개, 총 100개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세 번째 획득 경로로는 자동사냥 드랍이 있는데요. 과금 안 할 경우에는 자동사냥에서 약 80개만 드랍을 받으면 최종 보상, 10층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. 하루에 한 8개, 하루에 7개씩 받아도 80개를 모을 수 있게 되죠. 이거는 모든 보상을 다 받으면서 10층까지 갈 경우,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일 경우에는 8개씩만 해도 보상, 무과금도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 획득 경로로는 이벤트 선물 과금이죠. 그래서 매일매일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에서 8개, 16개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서 최대 이전 이벤트처럼 싹을 다 구매를 하면은 탈렌을 몇 장씩도 받을 수 있겠죠. 보통 탈렌이 이벤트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과금하시는 분들은 과금을 하셔서 탈렌을 많이 확보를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아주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게임 꿀팁과 쿠폰코드는 Aeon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녕, 다음에 만나요.